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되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요한일서 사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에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분별하라 라는 제목으로 아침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어제 아이오씨 위원장인 토마스 바흐가 이천이십일 년 도쿄 하계올림픽 때 선수단에게 무상으로 중국 백신을 제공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이 문제가 일본 조직위원회와 이야기했던 바는 아니지만 중국이 먼저 제의함으로 말미암아 인도주의적인 측면에서 중국 백신을 사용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과연 중국 백신을 우리가 믿을만 하냐? 중국의 의료계를 우리가 제약회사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중국이 그동안 보인 그들의 행태를 보면 우리는 도저히 믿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는 배추를 절이는 장면이 동영상으로 나왔는데 너무 쇼킹하고 인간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이 자행되어지고 있다는 것에 우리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중국 백신의 이름으로 시중에 나와 있는 것 중에 많은 부분이 식염수를 탄 것이 적발되어졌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어린아이들에게 중국 백신, 어린아이, 그러니까 디피티, 생후 육 개월 전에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꼭 맞아야 되는 이 유아들에 대한 백신도 식염수로, 가짜로, 그것도 중국의 최대 큰 제약회사 이곳을 만들어 사십만 개를 유통시킨 것과 두 번째로 큰 제약회사에서 이십육만 개를 이미 유통시켜 버렸다라는 것이죠. 이 문제를 보면서 중국의 총리였던 리커창마저도 인간의 탈을 쓰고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을 벌였다라고 이야기했던 부분을 본다면 우리가 과연 중국이 이 인도적인 측면일까? 라는 부분과 그걸 신뢰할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도무지 할 수 없는 일들이 중국에서 자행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러한 인간으로 살 수 없는 일들, 이 가짜들이 교회 안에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짜 진리를 선포하는 사람들이 있고 가짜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이미 성경은 가짜 교사요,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이 있다라고 우리들에게 이미 경고, 사도 요한은 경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러한 염려 속에서 오늘 본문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일 절에 보면 사 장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미 세상에는 거짓 선지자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자들아, 그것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영을 다 믿지 말라. 그러면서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지를 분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참 순진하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갖고 있습니다. 내가 목사라 그러면 그들은 웬만하면 그리스도인들은 목사의 말을 신뢰합니다. 내가 선교사라고 얘기하면 그들은 존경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에 대하여 장로여 권사라고 얘기하면 그들의 신앙을 인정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우리 안에 들어올 때 그들은요, 천사의 모습으로 가장 위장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그리고 선지자의 모습으로, 거짓된 선지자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와 우리를 유혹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내가 뭐 어떤 사람의 목사요 어떤 사람의 선지자라는 이야기를 듣는 것보다 그들이 성경 공부를 한다면 무조건 그 말이 참이다라고 생각하기보다 이것이 하나님 안에서 진리인가 올바른 것인가를 분별할 능력이 우리들에게 있어져야 한다라고 일 절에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대한 이야기라고 다 믿지 말고, 그리고 거짓된 사람들이 이미 이 세상 안에 들어와 있다라는 것을 너희는 알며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것, 그 진리에 대한 것들을 분별해야 할 것에 대하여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가 그걸 참 분별해낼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속지 않을 수 있느냐. 오늘 사도 요한은 그 부분에 대하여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엄마들은 화장품을 사면 화장품 뒷면을 봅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면서 엄마들은 계면활성제가 있는지, 독성을 가진 계면활성제가, 계면활성제가 있는지를 유심히 깨알 같은 글씨를, 저는 보이지 않는 글씨를 보지요. 뿐만 아니라 아이들에게 먹을 음료수를 살 때도 혹시 액상과당이 과하게 들어가지 않았는지 유심히 살피면서 음식들을 선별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네, 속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무엇인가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에 대하여 우리가 그것에 대하여 분별할 수 있는 우리의 분별력이 우리들에게 필요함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그런 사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가운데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의 영과 적그리스도의 영에 대하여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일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을 하죠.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최근에는 안산의 열방교회 오 목사라는 분이 도저히 인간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을 벌였습니다. 성적으로 추행하기도 하고 폭력을 가하기도 하고 도무지 사람의 모습 일반 사람들도 이해할 수 없는데 목사라는 신분으로 이렇게 착취하는 모습들을 바라면서 우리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 참 웃긴 것이 무엇이냐면 자신의 다윗의 영을 받은 또 다른 구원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구속자요, 그리고 자신을 우상화했고 그 말에 전적으로 신봉하도록 그렇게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속에 들어가면 이걸 분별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우리의 이성으로 판단하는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는요, 영적으로 민감하고 분별력을 갖지 못하면 그거를 분별할 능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도무지 할 수 없는 일들, 너무나 어처구니없고 웃긴 일들이 영적인 싸움에서는 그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깨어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바로 서 있고 그 진리를 분별해낼 능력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우리는 그거를 분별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분별할까? 이 절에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로써 거짓 선지자들이 세상에 나왔고 그걸 분별해야 되는데 이 일들에 대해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알게 된다. 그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이 땅에 오신 것을 시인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이 땅에 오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을 이야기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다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다라는 걸 시인할 때 그는 그 영은 영적으로 악한 영이 아니다라는 것으로 우리는 인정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이단들은요, 자신이 구원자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메시아라고 얘기해요. 오직 메시아는 예수 그리스도 성육신하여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그분, 그분을 우리의 주님으로 믿을 때 그때 우리는 그것을 통하여 영을 분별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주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만이 우리의 주인입니다. 그분을 인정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 이거는 진리 안에 들어간 하나님의 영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부정한다면 자신이 메시아구나, 자신이 능력자라고, 자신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한다면 그 모든 것들은 우리가 분별해내고 거짓된 영이요, 미혹의 영이요, 적그리스도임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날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파송하시고 그들이 복음을 전하고 돌아왔는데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사람들이 이야기를 쭉 합니다. 메시아, 아니 구원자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엘리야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모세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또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하신 것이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는 것이죠. 근데 시몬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이 고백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되도다.
이를 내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은요, 우리의 지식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도와주셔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이 알게 하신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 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요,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는 자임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 영, 하나님의 영과 적그리스도의 영을 구분할 수 있다, 분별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요, 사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을 통하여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에 대하여 우리들에게 설명해 줍니다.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을 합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세상, 그들을 이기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단언하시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이긴 자입니까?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있습니까? 이 부분에 대하여 저도 자신이 없습니다. 때로는 세상의 이끌림을 받기도 하고 세상의 유혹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세상에 승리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세상에 패배할 때도 내 인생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은요, 기독교인들을 비난합니다. 기독교의 진리들을 비웃습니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거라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그들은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라고 세상은 우리를 비웃죠. 과연 세상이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이긴 사람입니까? 근데 성경은 우리는 세상을 이긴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겼을까요? 세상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우리의 진리를 처녀가 아이를 갖고 아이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할 수 있느냐? 성령으로 임신할 수 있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비웃습니다. 우리는 웃음거리가 돼요. 세상에 어떻게 죽은 자가, 십자가에 죽은 자가, 무덤에 들어간 자가 삼 일 있다가 어떻게 살아날 수 있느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는 신하고 말도 안 되는 것이고 그걸 믿는 사람들은 바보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비웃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믿는 바 진리가 거짓이라고 우리에게 유혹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안에 계시니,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니, 우리 안에 계신 이는요, 무엇보다 세상보다, 그 우리를 비웃는 세상보다 더 크시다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세상보다 크시기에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미혹의 영, 그는 우리를 가둬둘 수 없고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유혹하나 하나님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고 우리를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 우리의 확신을 좌절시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자꾸 세상과의 논쟁이 티비나 아니면 일반 방송을 통하여 자꾸 나옵니다. 그때마다 저는 마음이 뭉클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한 것은요, 세상과 싸워서 사람들의 올바른 진리를 분별해 그들을 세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들은 세상에 속하였기 때문에 세상에 속한 그들은 세상의 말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 아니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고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를 비웃음거리로 만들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옹호적이지 않습니다. 세상은 그럴듯한 윤리나 철학이나 과학이나 아니면 교육이나 새로운 사고들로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고, 그리고 마치 그것이 세상의 모든 보편적인 것처럼 우리는 특별하고 우리는 편협적이고 이기적인 사람들로 몰아갑니다. 더 답답한 거는 그런 세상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마치 그것이 고상한 것처럼, 그것이 옳은 것처럼 미혹받아. 세상은 이렇습니다. 세상의 윤리는 이렇습니다. 세상의 철학은 이렇습니다. 세상의 문화는 이렇습니다. 그걸 자랑이라 하듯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보다 참 답답합니다. 왜 그들이 그 이야기를 듣습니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은 세상에 속하였기에 세상의 말을 듣는다라고 얘기합니다. 크리스찬이라고 얘기하지만, 직분을 가졌다고 얘기하지만 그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디에 속했습니까? 저는 어디에 속했습니까? 저는 세상에 그럴싸한 윤리나 도덕이나 철학이나 과학이나 아니면 세상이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인권이나 인간의 존엄성의 문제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이 더 진리임을 고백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 뭡니까? 번영신학입니다. 세상의 잣대로 부와 명예와 그리고 축복을 받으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네, 긍정심리학입니다. 모든 것을 올바르게 생각하자고, 모든 것이 긍정적인 거라고 좋게 생각하자고. 그러나 욥의 문제는요, 긍정신학 심리학으로 풀 수 있는 문제 아니에요. 뭔가가 우리가 상처를 받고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 이것이 왜 하나님이 내게 이것을 허락했는지 우리는 철저하게 무릎 꿇고 자신을 뒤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아니야, 잘 될 거야. 아니야, 잘 풀릴 거야. 이거는 신학이 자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더블유씨씨 다원주의적 신학입니다. 이처럼 기독교를 흔드는, 그리고 이 이야기들을 하는 사람들이 목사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이미 사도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미 이 세상에는 거짓 선지자들이 이미 들어와 있다라고. 그리고 그들은 세상의 언어로 얘기하고 세상의 윤리를 얘기하고 세상의 인권을 얘기하며 마치 그들이 지식인 것처럼, 그리고 그들이 평화주의자인 것처럼 위장되어진 그것을 너희는 분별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 분별은 나는 누구의 소리를 기울이느냐, 누구의 소리를 듣느냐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영의 소리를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는 이 세상의 돈도 아니요 재물도 아니요 명예도 아니고 우리로 하여금 생명되게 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이심을 오늘 내가 고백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속한 사람임을 우리들에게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누구를 만나든 어떤 상황이든 나는 누구에게 속한 사람인가? 나는 누구의 말을 듣는 사람인가? 세상의 소리에 그것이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바르게 움직이고 이끌어가는 것은 영원한 생명, 영원한 진리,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심을 고백하시며 오늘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